강원도 삼척시에 있는 오분해수욕장을 왔었는데요. 저번에 와서 이 폐쇄된 길로 들어가서 공사장으로 들어갔다 그냥 갔는데, 보니까 해수욕장이 요 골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내려가는, 걸어 내려가야 되는 데 있었네요. 에이, 뭐냐 이거. 계단도 있고 국경사네 이거. 해변을 막아놓은 것 같으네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군사통제지역인가 본데. 잠시 끄고. 이 지역은 깊은 수심으로 물놀이 사고 우려가 높은 지역이므로 물놀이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심이 깊다네요. 저기 화장실인가? 초소인가? 화장실 같기도 하고. 이 지역은 삼척시와 지역주민에 설치된 군작전지역으로 승인된 해수욕장 이외의 지역은 출입 금합니다. 개장은 언제 한다는가? 7월 13일부터 8월 19일까지, 8월 19일까지, 간이 해수욕장이구나. 또, 예, 작은 해변이네요. 작고 아담한 해변인데, 예. 이제 저녁이라 함부로 쳐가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찍으면, <laughs> 예, 해수욕장이 보이죠? 예, 아무튼 여기는 군사지역이라 아무 때나 못 들어옵니다. 미션 완성. 네, 요만큼 계단 내려와서 보고 7월 13일 이후에 나와야 되겠네요. 네, 위에서 내려본 오분해변 모습인데요. 저기도 넘어가면 숨겨진 조그만 데가 있구나. 내려갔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주차장이 없고, 찾길 따라 잘 돼야 되는데, 아마도 <clears throat> 저 언덕에 있는 펜션들의 숙박을 정하고 놀러오면 될 것 같고요. 저 펜션이 있는데 밑으로 아마 내려가는 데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중간에 군초소가 있으니까 일로 넘어오진 못할 것 같아요. 끝.